5천만 원이라는 돈은 숫자로만 보면 그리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 돈이 만들어지기까지의 시간과 노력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몇 년 동안 월급의 일정 부분을 떼어내며 참고 견디고 누군가는 하고 싶은 소비를 미루고 또 미루며 모은 돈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은 단순한 현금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시간과 인내, 그리고 선택의 결과가 모두 담긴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모은 5천만 원이 몇 달 혹은 몇 주 만에 사라지는 일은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돈을 잃으면 이렇게 말합니다. 운이 없었다. 시장이 안 좋았다. 타이밍이 나빴다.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돈을 잃은 이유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바로 같은 실수를 반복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수익을 크게 내는 방법이나 단기간에 돈을 불리는 비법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힘들게 모은 5천만 원을 지키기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선택들에 대해 차분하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개인적인 경험과 주변 사례를 바탕으로 한 것이며 특정 금융상품이나 투자 대상을 추천하거나 권유하기 위한 목적은 전혀 없습니다. 만약 지금 5천만 원을 이미 가지고 있거나 혹은 그 금액을 목표로 열심히 저축하고 있다면 이 영상은 끝까지 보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방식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선택을 하기 때문에 같은 결과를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돈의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 태도와 기준이 문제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는 남들 말만 듣고 투자하는 것입니다. 회사에서 점심을 먹다 보면 누군가 요즘 이거 안 하면 뒤처진다는 이야기를 하고 커피를 마시다 보면 지인이 자기는 이미 수익을 봤다고 말하며 유튜브와 뉴스에서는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는 자극적인 문구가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처음에는 관심 없던 사람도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듣다 보면 마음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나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다들 돈을 버는데 나만 가만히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 생깁니다. 이 불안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사람은 손해를 보는 것보다 기회를 놓치는 것을 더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도 일단 시작해보자는 생각으로 돈을 넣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이 무엇에 투자하는지, 왜 수익이 난다고 하는지 정확하게 설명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단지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다들 한다니까, 지금 아니면 늦는다고 하니까라는 이유로 결정을 내립니다. 문제는 이렇게 시작한 투자는 처음부터 마음이 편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가격이 조금만 올라가도 더 넣어야 하나 고민하게 되고 조금만 내려가도 혹시 잘못된 선택은 아닐까 불안해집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가격을 확인하고 뉴스 하나 댓글 하나에 기분이 바뀌며 결국 투자라는 이름을 빌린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가장 불안한 시점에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게 손실을 경험한 뒤 사람들은 말합니다. 역시 투자는 위험하다. 역시 나는 투자랑 안 맞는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문제는 투자 그 자체가 아니라 아무 준비 없이 남들만 따라간 선택이었습니다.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시작한 투자는 결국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 결정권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실수가 가장 위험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는 5천만 원 전부를 한 번에 한 곳에 올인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정도 돈이면 나눠서 투자해봤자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확실해 보이는 한 곳에 몰아서 넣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에는 아주 큰 착각이 숨어 있습니다. 시장은 우리의 확신이나 기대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확실해 보이는 선택이라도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수 있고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말해도 상황은 언제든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든 돈을 한 곳에 넣은 상태에서는 선택지가 거의 없습니다. 상황이 나빠져도 기다릴 여유가 없고 작은 변동에도 전체 자산이 동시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큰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 압박은 결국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고 평소라면 하지 않았을 선택을 하게 만듭니다. 5천만 원은 인생을 단번에 바꿀 수 있는 금액은 아닐지 모르지만 몇 년의 시간을 응축해 놓은 매우 소중한 돈입니다. 이 돈을 단 한 번의 판단 실수로 크게 잃게 된다면 다시 회복하는 데에는 훨씬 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돈을 오래 지켜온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빠른 수익보다 위험 관리에 더 많은 신경을 씁니다. 수익은 언제든 다시 올 수 있지만 한번 무너진 기반을 다시 세우는 데에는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두 가지 큰 실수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마지막 실수는 겉으로 보기에는 가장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많은 돈을 잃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두 가지 실수만 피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은 이미 평균 이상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여기에 한 가지가 더해지면서 상황이 훨씬 나빠집니다. 바로 세 번째 실수입니다. 이 실수는 겉으로 보기에는 가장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많은 돈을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사라지게 만듭니다. 세 번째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는 목적 없이 돈을 굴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 이유로 돈을 불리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질문해보면 언제까지 투자할 것인지, 어느 정도 손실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이 돈을 왜 쓰지 않고 굴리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표가 없는 투자는 방향 없는 운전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잘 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작은 흔들림에도 크게 방향을 잃게 됩니다.
계획이 없는 상태에서는 감정이 모든 결정을 대신하게 됩니다. 주변에서 누군가 수익을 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조급해지고 뉴스에서 부정적인 소식이 나오면 갑자기 불안해집니다. 이렇게 감정에 따라 반복되는 선택은 한 번에 큰 손실을 만들지 않더라도 조금씩 돈을 갉아먹으며 결국에는 의미 있는 금액을 사라지게 만듭니다. 이 과정이 무서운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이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기 때문입니다. 돈은 투자 그 자체 때문에 사라지는 경우보다 계획이 없어서 사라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시장이 흔들려도 기준이 흔들리지 않지만 목적이 없는 사람은 상황에 따라 생각이 계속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금액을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안정되어 가고 어떤 사람은 점점 더 불안해지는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5천만 원이 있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대해 어떤 상품을 사야 하는지를 먼저 떠올리지만 사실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것은 상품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돈을 어떻게 나누고 어떤 기준으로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구조가 잡히지 않으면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5천만 원을 전부 굴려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돈을 몇 가지로 나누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인 안정은 크게 달라집니다. 당장 손대지 않을 안전자금, 경험과 학습을 위한 자금, 그리고 언제든 조정할 수 있는 유동자금으로 나누는 것만으로도 선택의 폭은 훨씬 넓어집니다. 이렇게 나뉜 돈은 각각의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가 흔들려도 전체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구조 안에서 자신의 기준을 만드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 돈을 사용할 것인지, 어떤 상황에서는 멈출 것인지, 어느 정도의 변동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는지에 대한 기준이 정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기준이 있어야만 시장이 흔들릴 때도 감정이 아니라 계획에 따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돈을 오래 지켜온 사람들은 특별한 정보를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이런 기준을 지켜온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장 먼저 투자해야 할 대상은 시장이나 상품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라는 점입니다. 금융 지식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큰 금액을 굴리는 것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먼 길을 떠나는 것과 같습니다. 천천히 배우고 작은 경험을 쌓는 과정이 없다면 어떤 선택도 결국 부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돈을 다루는 태도는 단기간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기준이 세워지면 이후의 선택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남들 말에 휘둘리지 않고 모든 돈을 한 번에 걸지 않으며 목적 없는 선택을 하지 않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5천만 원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돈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 상태가 되었을 때 비로소 그 다음 단계에 대해 고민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빠른 결과를 원합니다. 하지만 돈의 세계에서는 빠름보다 지속 가능함이 훨씬 중요합니다. 천천히 가는 것처럼 보여도 오래가는 선택이 결국 가장 빠른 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당장 큰 수익을 약속해주지는 않지만 적어도 불필요한 손실을 막아주는 기준이 되어줄 수는 있을 것입니다. 5천만 원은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전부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다음 단계를 준비하기 위한 자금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금액이 얼마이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돈을 지키는 경험은 결국 돈을 불리는 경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아주 단순한 태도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생각할 거리를 남겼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돈에 대해 조금 더 차분하게 생각하고 싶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도 현실적인 금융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돈에 대한 생각 한 가지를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